여기는 전주 더샵입니다. 배관이 땅속에서 꺾여 있다라고 하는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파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실외기실이 어디예요? 네? 실외기. 아, 요렇게 해놨구나. 아, 이쪽은 배관 작업을 해놨네요. 그러면 실내 쪽에서 꺾였다라는 거지. 실외 쪽에는 두 분이서 다니니까 실외 쪽은 이상 없어서 작업을 했는데 실내 쪽에만 여기는 다시 잘라서 용접을 해줘야 되겠네. 여기는 사 일 배관이니까 문제 없고. 오케이. 여기 아파트 지어진 지 얼마나 됐어요?
물론
오, 육 년? 새 아파트인 줄 알았는데 오, 육 년씩이나 되셨어? 처음 설치하나 보네요, 에어컨?
아니요, 했는데 저기 삼성 아저씨들 오셔서 하셨는데 잘못해갖고 그랬대요.
응. 어. 아유, 여기. 자, 스프링 한번 넣어보자. 팔십삼 스프링도 줘. 일 스프링이 안 들어가네. 십이 스프링이 십오 배관에 안 들어가. 안녕하세요. 팔십삼 스프링도 안 들어가네. 사십 전. 그럼 팔십삼 배관에는 오케이, 얘는 다 들어가네. 구 밀리미터 배관은 이상이 없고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만 이상이 있네. 내시경 한번 봐보자. 어, 저기는 이상이 없으니까 설치를 해놓은 것 같은데 여기 완전 심하게 접혀 있네.
필수는 있는 건가요?
필 수 있냐고요?
네네.
아, 모르겠어요.
아, 많이 접혀 있어요?
네, 일단 너무 심한데 이쪽이. 그러면 기선아, 저기도 그냥 커팅해서 확인 한번 해보자. 실외기. 아, 저 팔 호 배관 용접 부위 밑에 거기 커팅해주고 이일 배관도 새로 그 위에 커팅해줘. 용접 부위 앞, 어, 앞뒤로 해서. 여기는 십이 스프링이 다 들어가고 진입이. 이러면 에어컨 설치는 가능. 아, 자, 복원 작업은 끝났고 십이 스프링을 넣어보면 아까 안 들어가던 배관이 스프링이 들어갔어요. 원래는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십오 밀리미터 스프링이 들어가면 좋지만 십이 밀리미터만 들어가도 설치 규정이에요. 무리하게 땅속에서 꺾여 있는 거를 더 강제로 천천히 해서 십오 밀리미터 스프링까지 펴줄 수는 있지만 무리하게 하면 배관이 찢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십이 스프링까지만. 어, 게이지 기선아, 두 개 달아주자. 고압 배관하고 이거하고 달아주자, 둘 다. 그래, 씨. 온 김에 달아주자. 안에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보면 꺾인 지점을 보게 되면 얘가 내부 광경이 이렇게 넓어져 있어요. 어, 요렇게만 넓어져 있으면은 십이 스프링까지 들어가면 됩니다. 배관에 빵꾸만 안 났으면 좋겠네요. 해서 용접을 해가지고 김을 걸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에어컨 기사님이 신제품을 설치를 하는 거다 보니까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구 밀리미터 배관에 육 밀리미터 배관을 연결을 할 때 구 밀리미터 배관에 확관을 살짝 이마만 내주고 이 상태에서 육 밀리미터 배관을 확관을 해준 다음 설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요렇게 용접을 해가지고, 근데 배관이 너무 기나? 아니야, 딱인데? 이거 기사님이 재단을 해놓은 것 같은데? 오, 이 기사님 좋아. 센스 good. 얘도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십, 이제 십오 밀리미터 배관에 기계는 십이 밀리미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십이 밀리미터를 확관을 해서 넣어줘야 돼요. 십이 밀리미터를 확관을 해줘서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용접물을 채워주면은 소음이 안 나요. 이런 소음기 솔직히 안 달아도 돼. 이렇게만 설치해주면. 기선아, 나 이거 좀만 밀게. 너무 좁아. 야, 야, 우, 야, 좀 오케이. 이 매립배관 뒤쪽에 이렇게 아트론 보온재로 대져 있어요. 매립배관 한 박스에 이렇게 시공해 놓는 거 정말 좋아요. 외벽이다 보니까 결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보온재 역할을 완벽히는 못 해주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주거든요. 이렇게 시공하는 거 아주 좋습니다. 전선을 타지 않게 자, 여기는 이 일 배관과 사 일 배관을 이 신제품을 사면은 매립배관 자재를 사용을 했어요. 제가 몰래 기사님 배관을 훔쳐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압력 게이지를 걸어 줄 거예요. 실외 쪽도 한번 용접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쪽에도 한번 확인을 해줬더니 정상이었어요. 그래도 제가 온 이상 한 번은 확인을 해봐야 돼요. 항상. 다 잘해 나는. 그 뒤에 찝어줘. 얘가 확관을 해서 넣으면은 막 이렇게 넣으려고 해도 안 들어가. 그래서 딱 거기까지만 용접물을 채워주면은 매립배관에 소음이 안 나요. 꼭 그렇게 용접을 해주세요. 응. 삼십 킬로그램씩 넣어줘. 우리 이렇게 복원이 끝나고 기미를 항상 거는 이유는 이제 배관의 안쪽에 질소가스를 넣어서 압력이 빠지는지 체크를 해야 돼요. 얘가 땅속에서 꺾여 있던 거를 저희가 천천히 얘가 원형이 되게 자연스럽게 원형이 되게 펴주겠지만, 이게 원형이 될 때 꺾여진 배관에서 콘크리트로 굳혀져 있기 때문에 얘가 지나 이제 이 배관 안에 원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강제적인 힘이 살짝 필요해요. 그래서 얘가 너무 심하게 꺾여 있거나 그 부분이 데미지가 입었다라고 하면 가스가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 스프링까지 들어갈 수 있게 복원도 가능하지만 저는 웬만하면 십이 스프링까지만 복원을 해준답니다. 이렇게 해야 좀 괜찮아요. 그래서 동생이 한번 기미를 질소를 넣고 있는데 가스가 빠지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가스를 강제적으로 뺄 거예요, 제가.
네네.
그러면 얘가 검은색 바늘 보세요.
아, 네네.
가스를 강제적으로 빼면은 검은색 바늘이 떨어져요.
아, 네.
왼쪽으로.
네네네.
제가 요거를 얘만 이십구 킬로그램에다 맞춰놓고 갈게요.
네네.
얘는 삼십 킬로그램에다 맞춰놓고 보여드리려고 살짝 뺀 거예요.
네. 아, 예.
이렇게 왼쪽으로 떨어지거든요, 검은 색깔 바늘이.
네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삼 일 동안 지켜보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이제 변화가 없어야 되는 거죠.
그래, 음, 어, 변화가 없어야 돼요.
네네.
그래서 제가 빨간 색깔 바늘을 기준점을 임의적으로 맞출 수가 있는 바늘이에요.
네네네.
제가 일 킬로그램 차이로 얘는 이십팔 킬로그램, 얘는 이십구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걸려 있으니까 일 킬로그램 차이로 벌려놓을 거고, 이 상태에서 가스가 빠지면은 제가 맞춰놓은 빨간 색깔 바늘에 붙겠죠.
예. 아, 네. 네. 네.
혹은 지나가겠죠.
네네.
그러면 에어컨 설치를 하면 안 돼요. 음, 이대로만 있어야 돼요, 무조건.
아, 네네. 예. 네.
그래서 이대로만 사용하시고 삼 일 동안 지켜봤다가 정상이면은, 아, 저한테 수요일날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네네. 목요일 날, 아, 수요일 날이요?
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저희가 정상이에요 비정상이에요 알려드릴 거고, 에어컨 설치는 목요일날 이후에 아무 때나 하시면 되고, 에어컨 기사님도 와가지고 이걸 볼 줄 알아요.
네네. 네. 아, 네네. 네.
해서 봐서 이상이 없으면 에어컨 설치해 줄 거예요.
아, 네.
이 저압 배관, 굵은 배관은 땅 속에서 꺾여 있기 때문에 이거를 천천히 이제 원형으로 복원을 해주기 위해서는 그 꺾인 부분에 데미지 입은 부분에 음, 또 추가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것까지 지켜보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에어컨 기사님이 오셔서 설치할 때 이거 잘라서 버린 다음에 안에 또 스프링을 넣어 볼 거예요.
네네. 아, 예.
끝까지 들어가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설치를 해드릴 거니까 하시면 되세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